네. 오늘 여기 소풍도 오고 등산, 어쩔 수 없이 등산도 했는데 좀 힘드셨죠?
아니, 산책인데요.
<laughs> 산책이었다고요?
예.
저는 암벽 등반 갔었어요. <laughs> 중간중간에 막 돌아가신 할아버지 막 얼굴 앞에 보이고 막 그랬었어요. <laughs> 힘들어서 죽을 뻔했습니다. 네. 아무튼 되게 이제 오랫동안 한 석 달? 석 달 정도를 지금 집에 또는 뭐 회사 집, 회사 집 뭐 이렇게 이제 딱 갇혀 있는 생활들 했잖아요. 어떤 병 때문에, 그죠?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바깥 공기 좀 쐬고 좀 힘들지만은 땀 좀 흘리고 <laughs> 그러니까 조금 몸을 좀 써야지, 사람이 몸을 써야지 이게 사람 마음도 이렇게 깨끗해지고 그렇게 되거든요. 가만히 이렇게 앉아있고 누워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마음이 점점 점점 힘들어집니다. 네. 저는 지금 오늘 몸이 힘든 대신에 마음이 조금 개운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몸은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laughs> 네. 자, <laughs> 너무 웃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크게 숨 한번 들이쉬고, 네. 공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갑갑한 도심지에서 매연 맞고 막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숲이 이렇게 우거진 천마산 조각공원에 이렇게 오게 되어서 공기도 좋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눈을 감고 잠깐만 호흡을 좀 고를게요. 네.
아, 전달해주는 이 아름다운 모습.
괜찮으세요?
아니, 너무 아름다운 모습. 저는
눈을 감고 요번 한 주 동안 있었던 일들을 조금씩 떠올려 봅시다. 한 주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나? 나를 행복하게 했던 일은 어떤 일이 있었나? 그거를 구체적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나를 행복하게 한 일. 네, 구체적으로 떠오르셨나요? 자그맣게 속삭이듯이 나를 행복하게 해준 그 존재에게 고맙다고 말씀해 주세요.
자, 그리고 조금 이렇게 바꿔서 나를 슬프게 했던 일을 잠깐 떠올려 봅시다. 일주일 동안 내 마음을 괴롭히고 슬프게 했던 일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아, 저 뚱땡이 김밥을 2개나 먹었어. 뭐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네. 두고 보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laughs> 그래, 이해할게, 용서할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풀어지는 것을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대단히 명상 치유하는 그런 과정을 따라하고 싶었지만, 사실 저도 이제 명상하는 것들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배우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전문가가 아니라서요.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저희가 오늘 만들 거가 나무 젓가락 만들기입니다. 나무 젓가락이요? 이거 아까 많이 있었지 않나? 나무 젓가락을 <laughs> 왜 만들어? 막 많이 있는데. 근데 나무로 젓가락 깎기예요. 이거는 지금 나무로 젓가락을 깎아서 옷칠을 한 거예요. 보통은 나무로 젓가락을 깎게 되면은 이런 색깔이 나오거든요. 그죠?
예.
이렇게 되겠죠? 어떤 나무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냥 나무 본연의 색깔, 안쪽에 있는 그 색깔이 그대로 나오게 될 겁니다. 이거를 이제 옷칠을 한 번 입힌 거예요. 한 번 입힌 건데, 옷칠을 하실 분은 옷칠을 하셔도 되는데요. 제가 저번에 이거를 제가 만든 건데요. <laughs> 옷칠을 하다가 맨손으로 옷칠을 하다가 옷이 올라가지고 하루 동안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고무장갑도 갖고 오긴 했지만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옷칠 대신에 오일칠을 하셔도 돼요. 이게 오일칠을 한 겁니다. 색깔 차이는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요. 조금 더 부드러워져요. 선명해지고. 네. 이거는 원래 그냥 나무 깎기만 한 거고요. 이것은 오일을 입힌 겁니다. 약간 차이 납니다. 같은 나무거든요. 두 개가. 같은 나무인데 조금 이렇게 톤에서 차이가 나죠. 오일칠을 하든지 옷칠을 하든지 하게 되면 나무가 이렇게 벗겨진 상태에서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오래 가요. 당연히 옷이 더 오래 가겠죠. 옷은 이렇게 코팅을 하는 거고 오일칠은 오일이 나무에 스며드는 거니까요.
오늘 할 거는 아닌데 이런 식으로 숟가락, 올해는 숟가락 만들기는 안 잡혀 있습니다. 그 목공 수업 계획에 재작년에는 숟가락 만들기가 있었는데 올해는 숟가락 만들기가 안 잡혀 있어요. 그렇지만 언제든지 공방에 오셔서 저 숟가락도 필요한데요 이렇게 하면은 숟가락 만들기도 할 수 있습니다. 숟가락 이런 것을 이런 식으로까지 깎아내요. 예, 이렇게 사각으로 지금 재단을 어느 정도 해온 나무 조각을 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모서리를 좀 다듬어내고 어느 정도 모양을 잡고 해서 젓가락, 진짜로 젓가락 쓸 수 있는 젓가락까지 이렇게 가는 겁니다. 나눠드린 칼 있고요. 칼질 난 좀 위험해서 못할 것 같아 싶으면은 저희가 미리 좀 어느 정도 작업을 해 놓은 것이 있어요. 어느 정도 작업을 해 놓은 것이 있으니까 이거를 그냥 열심히 약간만 해 놓은 거니까요. 열심히 사포질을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으셔도 돼요. 사포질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칼로요, 나무를 다듬을 적에는 이 나무의 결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정방향 결대로 이렇게 깎아 나가면은 나무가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깎여 나갑니다. 그런데 만약에 반대 방향 결대로 깎아 나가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칼이 나무를 깊이 파고 들어가는 경우가 생겨요. 이게 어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재단이 되어 있는 나무가 이런 식으로 이제 재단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이제 이렇게 이런 결로 이렇게 재단이 되어 있어요. 일부러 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생물이니까 이런 식으로 결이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칼을 잘라 나가면은 자연스럽게 면이 이렇게 다듬어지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칼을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칼날이 결을 타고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당연히 모양이 잘 안 나오게 되겠죠. 원하는 모양이 잘 안 나오게 됩니다. 깎으면서 이게 나무 결도 한번 느껴보고요. 최대한 칼과 이 손과 나무 결 요거에 집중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모양으로 만드는지는 사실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게 이제 오늘 교육의 주 핵심 포인트예요. 그리고 칼질 작업을 할 적에는 반드시 칼날보다 자기 몸이 앞에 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럼 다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푹 많이 아파요. <laughs> 이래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칼날보다 무조건 자기 몸, 손가락 등등이 다 뒤에가 있어야 되고요. 그럼 안전하게 작업을 하려면은 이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힘이 많이 들어가서 팅 하고 튕겨나가기 때문에 옆에 사람을 푹푹 찌르기도 할 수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제 손이 다치기도 할 거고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게 제일 좋으냐 하면, 칼날을 안 쥐고 있는 쪽 손을, 요 손을 칼날 뒤쪽으로 이렇게 받쳐요. 뒤로 받쳐서 요 손에 힘을 주는 게 아니고 이 손가락으로 밀어세요. 이런 식으로 밀으세요. 밀으세요. 예, 지지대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밀으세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잘 안 깎이는데요. 그게 나아요. 천천히 하는 게 낫지 다치는 것보다. 그죠? 천천히 하는 게 낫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무의 결, 그리고 나무의 감촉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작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목수님, 오늘 이 작업하고 있는 이 나무 종류가 뭐죠?
예. 수송 미송이라고 그러니까 SPF라고 spruce라는 수종과 spruce라는 수종과 파인이 소나무예요.
네네. 스프라스.
소나무.
네네.
fir는 전나무, 소나무, 전나무하고 이렇게 spruce라는 수종들이 거의 같은 곳에 자라기 때문에 그걸 가공해서 만드는데, 소나무 같은 경우는 소나무 정도 되겠네요.
음, 음. 예. 이게 소나무의 그거랍니다. 미송이라고 하는데, 미국에서 자란 소나무라 해서 미송이라고 그냥, 외국에서 들어오는 소나무를 다 그냥 미송이라고 그렇게 칭하는가 봐요. 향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laughs> 미송은 나중에 미송 판재를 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은 무늬가 되게 예쁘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가구 만들 때 가구 뒷면이나 앞면이나 이렇게 이제 해서 사용을 하고요. 벽체에 이렇게 붙여서 좀 모양 예쁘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그 미송을 가지고 작업을 할 거예요.
그렇게 단단한 나무는 아니니까 깎기에 작업을 하기에 그렇게 힘들지는 않으실 겁니다. 천천히 천천히 다치지 않게 주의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각자 작업을 편한 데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네.
깎으시다가 좀 작업이 잘 안 된다 하면 좀 이거 좀 가공 좀 돼 있는 걸 교환하셔도 돼요.
저희 이제 나숨협동조합 안에 이제 치유목공 나숨도 있고, 이렇게 인형 만들고 인형극을 하는 것도 있고, 이제 또 건축부도 있고 막 이렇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나숨, 치유목공 나숨의 그 가장 핵심은 어떤 목공의 기술을 가르친다기보다는 이제 이걸 통해서 마음을 좀 이렇게 스스로 다스리고 위안하고 또 이웃 사람들하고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사실은 칼질 뭐 몇 번 더 하고 뭐 와, 완성했으니까 되게 잘했으니까 뭐 이거 기쁘고 이게 아니고요. 이거 하면서 내가 오늘 뭐를 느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 게 더 낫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저희 그 치유목공 나숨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은 다 이런 식으로 마음을 이렇게 만지는 그런 프로그램들로 기획을 다 해놨습니다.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들 이제 월별로 이렇게 프로그램들 진행을 할 거니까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